안녕하세요, 농담티비입니다. 올해 제가 서리태 키워봤던 경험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한 이십여 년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나눠주신 씨앗을 가지고 계속해서 서리태를 키워왔는데, 아무래도 재래종 품종이 좀 미흡한 것 같아서 최근에는 여러 가지 품종을 바꿔서 심어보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 어머니께서는 매해 뭐 품종을 갱신한다기보다는 전에 농사지었던 것 중에서 괜찮은 것들을 선별해서 이듬해 심었기 때문에 돌이켜보면 그 품종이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서리태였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최근에는 제가 귀족 서리태, 그리고 응두 서리태, 또 지난해에는 청자 오 호를 구했습니다. 일종의 개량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 청자 삼 호, 사 호 뭐 이런 것도 있기는 한데, 어, 아주 어렵사리 청자 오 호를 구해서 올해 처음으로 재배를 해봤습니다. 어, 각기 한 품종씩 심어보게 되면 삼 년에 걸쳐서 그 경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부분 부분 세 가지 품종을 나눠서 심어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함께 하시는 것도 서리태 품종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가 청자 오 호를 재배하고 있는 곳입니다. 품종 비교를 위해서 하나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지가위가 이렇게 잘라졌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사용하는 전지가위인데 혼나겠는데 몰래 숨겨둬야지. 여기는 응두 서리태입니다. 이것도 잘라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귀족 서리태를 심은 곳입니다. 맨 오른쪽이 청자 오 호, 그리고 가운데가 응두 서리태, 왼쪽이 귀족 서리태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이 청자 오 호는 흡사 백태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 있는 응두 서리태는 전체적으로 대가 검은색을 띠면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 수원 화성 지역이 제가 신문에서 한번 봤었는데 콩에 대해서 특정 병충해가 올해 상당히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전체적으로 상당히 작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맨 왼쪽에 있는 것은 귀족 서리태인데, 어, 응두 서리태에 비해서는 그나마 꼬투리가 많은 편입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백태, 다시 말씀드려서 메주콩을 수확할 시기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청자 오 호는 백태 콩하고 비견될 만큼 숙기가 빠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응두 서리태하고 귀족 서리태는 제가 보기에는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 더 있어야 수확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잘 나온 콩들에서 그 특성이 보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 청자 오호가 키가 작습니다. 그리고 꼬투리가 달리는 부분도 비교적 아래쪽부터 아주 촘촘하게 달리는 것 같습니다. 서리태를 기르면서 가장 어려운 게 넝쿨을 벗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순치기를 해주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이것들은 그렇게 키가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제가 두세 차례 정도 순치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나마 키가 어느 정도 잡힌 것 같은데, 이 왼쪽 두 가지 품종은 청자 오 호에 비해서 넝쿨이 상대적으로 좀 무성하게 뻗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예전에 서리태 수확 시기가 너무 늦어서 초겨울에 수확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작업하기가 너무 어려웠었는데 이 두 가지 품종도 뭐 그때보다는 조금 빠를 것 같기는 한데 여전히 한참 추울 때 일을 해야 하는 그러한 문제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청자 오 호는 숙기가 상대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그러한 우려는 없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쪽 청자 오 호는 두 뿌리를 뽑아왔고 이 왼쪽에 있는 응두 서리태와 귀족 서리태는 한 뿌리씩 뽑아왔는데, 뭐 그것을 감안하더라도 이 오른쪽에 보이는 청자 오 호가 훨씬 더 다수확 품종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 청자 오 호가 맛이라든가 품질 면에서는 아직 귀족 서리태나 응두 서리태에 비해서 좀 떨어진다, 그러한 평들이 있기는 한데, 일단은 현재 상황에서 어떠한 품종을 선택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당연히 청자 오 호를 다시 재배할 것 같은데, 올해는 날씨가 워낙 특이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서 어, 내년에 다시 한번 이 세 가지 품종을 가지고 비교 실험을 해본 후에 후년쯤에는 한두 가지 품종으로 고정을 해서 앞으로 재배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서리태 품종을 선택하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농담티비였습니다.